어, 오늘 제가 어, 공부를 해온 거는 바로 이 양초를 가지고 방수옷을 만드는 겁니다. 이 양초들을 녹여줘요. 어, 이렇게 지금 녹고 있고요. 아, 뜨거! 물이 생겨요. 어, 양초가 녹으면서. 어, 대박이죠. 어, 한 번 입고 안 빨았던 새 거예요. 이 물을 와이셔츠에 발라주면 돼요. 역시 사람은요, 머리를 써야 돼요. 나처럼. 어. 그러면 여기 있는 양초물을 조금만 한번 해볼게요. 오, 안 녹아, 안 녹아, 안 녹아. 어, 안 녹아. 어. 어, 안 녹고 바로 굳어버리는데요? 어. 와. 와이셔츠 입어보라고요? 어, 와이셔츠 입어볼게요. 나 와이셔츠 입으면은, 응, 장난 아니에요. 어, 단추가 하나도 없네. 엄마가 다른 옷을 하셨나? 응. 아! 이거를 앞으로 입으면 되지. 어, 이제 방법이 진짜 간단하거든요. 어, 굳으니까 빨리 옷을 넣습니다. 어, 양초를 옷에 문지르기만 해도 돼요. 진짜로. 오줌 싸서 컬러 넣자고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어, 이거 양초에다가 지금 삶았어요. 만지자마자 손에 이렇게 생기거든요. 어, 요거를? 아, 뜨거, 촌, 촌, 촌농 떨어진다. 아씨. 어, 여기다가 말릴게요. 보세요. 종이. 오케이. 어, 종이고요. 얘를 물에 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보이죠? 물이 이렇게 있는 거 보이죠? 응. 근데 물방울 이렇게 맺혀 있잖아. 이거 돼요, 진짜. 성공, 오케이. 어, 인정, 오케이. 일단 이게 식었으면 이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아니, 옷이, 옷이 딱딱해요. 굉장히 딱딱해졌어요. 갑옷처럼. 어. 이리, 저리, 이리, 저리. 어. 던져볼게요. 랄랄라, 랄랄라. 어. 어, 일단은 이거를 입어요. 어. 옷이 근데 지금 단추가 없어요. 어. 아, 반대로 입으면 되지. 오, 저분 배우신 분이네. 어, 옷을 반대로 입을게요. 어, 보세요. 어, 방수가 되는지.
어! 된다! 아, 근데 얼굴 찝찝하네. 보세요. 아, 찝찝해. 어, 보세요. 진짜 됩니다. 어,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와, 오케이. 어, 어 된다. 어, 보세요. 어. 이게 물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물에 한번. 어. 일단 여기 한번 얼마나 깊은지 들어가 볼게요. 어. 어, 그냥 차가워요, 그냥. 오케이. 여기 한번 해볼게요. 원래 옷이 물에 닿으면은 물에 가라앉는데 옷이 물에 안 가라앉아요. 이거는 방수가 된다는 겁니다. 인정하시죠? 대박입니다. 준비, 시작! 어, 방수! 방수는 되는데, 어, 구명조끼 역할은 안 하네. 어. 원래 그냥 옷이면은 이게 가라앉을 거예요. 근데 방수가 되기 때문에 옷이 떠요. 인정하시죠? 방수 되는 거예요. 어, 일단은 방수가 돼요. 어, 이거 갖고 올게요. 어. 어, 옷은 진짜 방수가 돼요. 준비, 시작! 화이팅! 추천 좀 해주세요. 즐겨찾기랑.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우후후, 우후, 우후. 형님은 내일 두 시 이후에 만나요. 두 시 이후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